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자, 에나, 자, 오늘 제가 마침 또 기가 막힌 이 솔로 showdown map도 나왔고 상점에 야, 이 친구가 나왔습니다. 브롤리우드 스킨 캡틴 크로우. 사실 이거 간지난다 그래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오늘 요 map 요거 딱 해갖고 showdown 달려보도록 하죠. 가자. 야, 근데 진짜 크로우 기가 막힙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패드 잭이 내일 와서 그거 좀 양해 부탁드려요. 컴퓨터라서 컨트롤이 좀 구리긴 한데 괜찮습니다. 그래도 엔젤이기 때문에 캡틴 크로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스타 파워는 이렇게 공격 방어로 장착했고요. 요거는 맹독이 근데 네, 맹독이 좋은데 난 이거 하겠습니다. 간지나잖아요. 자, 가자. 자, 일단 가봅니다. 아, 근데 캡틴 크로우를 안 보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캡틴 크로우를 안 보이는데? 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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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자, 슬로우 걸어주고. 자, 이거 내꺼. 내꺼. 보면 점프 바로 뛴다. 자, 좋아. 뭐야, 이거 막, 점프! 뛰어! 슬로우, 뭐야, 뭐야. 오, heal, heal, 개꿀? Heal, 개꿀? Heal. Heal 내놔, heal 내놔. 오케이, 컷. 뭐야, 이거 컷이 안 된대? 이게 살아? 잠깐만요. 자, 엘프리모, 어이씨, 이게 컷이 안 되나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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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느려져라! 슈, 슈, 슈. 잠깐만, 방어막 좀. 느려져라! 로봇으로 죽여버리기! 야, 파워큐브 하나도 안 먹고 승리. 기가 막힌데? 아, 세 판만 하자. 자, 갑시다. 이번에, 아니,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도. 아니. 미쳤어. 뭉친다, 뭉친다, 뭉친다. 없는데? 이게 뭐야? 죽여! 오케이! 개꿀다리! 야! 느려져라! 잠깐만. 호잇, 호잇! 오, 얘 피해! 아, 야, 늦었다! 라고 생각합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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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핫! 도망가고. 이게 맞아? 헛! 쭈, 점프! 피해주고, 자! 자! 아, 이걸 왜 맞춰줘가지고. 무빙? 오케이, 컷! 자, 점프, 슉! 오케이, 피해주고, 있습니다. 자, 크로우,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바퀴 받아서 먹고. 자, 잠깐만. 맞춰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슬로우, 슬로우. 컷! 자, 피해주고. 잘 가고. 좋았어요. Showdown. 자, 로보가 마지막 하나를 가지고 있을 테니까, 그렇지, 저 위에 있다. 애들가 24개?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24개? 뭐 없어, 없어. 14개 뭐 없다. 자, 점프했고요. 아니, 잠깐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멈춰!
로보 왜 멈춰있냐? 오케이, 오케이. 헛! 헛! 오케이, 한 대 맞았고. 아이씨, 잠깐만. 개빠른. 헛! 자, 지금 에드거 죽기 일보 직전. 개피에요, 개피. 자, 개피 에드거. 자, 어우씨, 점프를 피하네. 오케이. 자, 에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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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드거 위치 점프했기 때문에. 잠깐만, 무빙. 오, 예! 컷! 24개 컷! 점프! 오, 다시 한번 점프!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시 한번 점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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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좋아, 좋아, 좋아. 8개, 8개, 8개. 10개, 10개는 일단 좀 도망가고, 10개는 좀 그렇고. 자, 애들 없냐? 여기 있다, 여기. 자, 위쪽에! 빠바바바바바. 잠깐만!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자, 다시, 다시 피해! 피해! 오, 아, 파이퍼, 파워큐브. 아, 개꿀이고요. 예. 자. 자. 오, 좋아, 좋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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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오케이, 다 내꺼! 파워큐브 개꿀맛! 뭐야, 이거! 빠세, 빠세! 아, 잠깐만. 하지만 나는 파워큐브 맞지. 나 15개. 아프다. 일로와, 일로와. 빠세! 아, 피해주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포코 왜 이렇게 세? 포코 왜 이렇게 세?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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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자, 요거 하나 많으면 되고. 잠깐만, 크로우! 살려주세요, 크로우! 무빙? 무빙? 아싸! 무빙 개꿀. 크로우 무빙. 무빙. 예! 아, 자, 빠세! 어디서 이 자식아! 이게 내 무빙이다. 애들 어디 갔지? 핫. 둘.
이건 너무 뭐지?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나 22개. 오호. 포커 come on. 뽑아뽑아. 아, 그거 먹으면 죽어버리는 거지. 이거지. 아, 개꿀잼인데? 아, 근데 진짜 멋있는데? 자, 이거 분량 채워서 줘야 되기 때문에. 아, 에나, 다들 반갑습니다. 잠깐만, 이 위에 거 한번 해보자. 그, 우승맵, 브롤볼. 이건 뭘까? 아니, 근데 까마귀 폼 잡는 거 되게 멋있는데요? 뭐야, 이거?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뭐야! 아니, 우리 팀 뭐해? 아니, MG 뭐해? 아! 아니, 야, 이거 뭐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얼탱이가 없네, 이거? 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캡틴 크로우로, 뭐, 버그맵 알아봤는데, 이거 개꿀잼이네요. 뭐, 사실 저는 이제 1일 맵을 처음 해서 잘 몰랐는데, 이게 시청자들의 제보로 버그맵이라고 하네요. 근데, 진짜 재밌어요. 그러니까 뭐, 혹시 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번씩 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엠버!